다음 인물은 야고보, 일명 소야고보 알패오의 아들이라고 불립니다. 앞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구분하기 위해서 소야고보라고 보통 불린다고 합니다. 이 야고보의 재밌는 사실은 예수님과 형제인가 하는 논란입니다. 성경에는 야고보라는 인물이 많이 나오는데요. 구약에서 야곱이 유명하기 때문에 그 이름을 많이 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논란이 되는 부분이 많은데요. 성경에 뒤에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와 소야고보가 같은 사람인가? 성경 뒤에 등장하는 야고보서를 쓴 저자 야고보와 소야고보가 같은 사람이라는 첫 번째 견해가 있고, 두 번째는 두 사람이 다른 사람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또한 개신교에서는 성경 말씀을 토대로 소야고보가 예수님의 친형제 마리아의 다른 자식으로 보고 있고요. 카톨릭과 동방정교회 성공회에서는 마리아의 동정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소야고보를 예수님의 동병형제가 아닌 친척 형제 알패오의 아들로 본다고 합니다. 야고보는 유대와 이집트 지역에서 또는 시리아에서 복음을 전하였는데요. 그는 94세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집트의 오스트 카리네 또는 시리아에서 분노한 군중들에 의해 높은 성전탑에서 떨어뜨려진 후 나무망치를 맞고 순교했다고 합니다. 94세라는 늦은 나이까지 복음을 향한 헌신을 다한 것으로 보입니다.